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을 때는 배낭 하나 메고도 어디든 갔는데 이제는 해외여행 한번 가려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건강은 괜찮을까? 돈은 얼마나 들까? 혼자 가기는 무섭고 그렇다고 누구와 함께 갈까? 이런 고민들 말이에요. 오늘 육십 대 해외여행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왜 주저하게 되는지 그 이유를 솔직하게 짚어보고 그에 대한 현명한 해결책들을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용적인 내용들로 준비했어요. 오늘 들으시고 나면 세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육십 대가 해외여행을 주저하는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시게 될 거예요. 둘째, 각각의 문제에 대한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배우시게 됩니다. 셋째, 실제로 성공적으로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의 생생한 노하우까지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육십 대 분들이 해외여행을 주저하시는 가장 큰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주변 분들께 물어보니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건강에 대한 걱정입니다. 얼마 전 육십삼 세 박 씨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작년에 무릎 수술을 받고 나서 오래 걷는 게 부담스럽다고 혹시 여행 중에 아프면 어떻게 하냐고 걱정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세요. 두 번째는 경제적 부담입니다. 예전보다 여행 비용이 많이 올랐잖아요. 게다가 은퇴 후에는 고정 수입이 없으니까 목돈 나가는 게 부담스럽죠. 육십오 세 김 씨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행비로 삼백만 원 쓸 바에는 자식들한테 주거나 병원비로 모아두는 게 낫지 않냐고요. 세 번째는 안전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뉴스에서 해외 사고 소식이 나올 때마다 더 걱정이 되시죠? 특히 언어 소통이 안 되니까 응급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아요. 네 번째는 기술적인 어려움입니다. 요즘은 모든 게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앱으로 결제하고 큐알코드로 체크인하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려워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다섯 번째는 함께 갈 사람이 없다는 문제입니다. 배우자가 건강하지 않거나 친구들도 각자 사정이 있고 자식들은 바쁘고 혼자 가기는 무섭고 그렇다고 여행사 단체 관광은 싫고 이런 딜레마에 빠지시는 거죠. 잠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이런 걱정들은 모두 당연한 겁니다. 이런 걱정을 한다고 해서 소극적이거나 나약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신중하고 현명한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첫 번째 문제인 건강 걱정에 대한 현명한 해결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행 전 건강 체크가 중요합니다.
여행 한 달 전쯤에는 평소 다니시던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아보세요. 특히 혈압이나 혈당, 심장 관련해서는 꼭 확인하시고요. 의사 선생님께 해외여행 계획을 말씀드리고 주의사항을 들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실제로 여행을 다녀오신 육십칠 세 최 씨 말씀을 들어보면 평소 복용하시던 약을 충분히 가져가고 영문 처방전도 준비해서 가셨다고 해요. 그리고 여행자 보험에 의료비 보장이 포함된 걸로 꼭 가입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여행 일정도 무리하지 않게 짜는 게 중요해요. 하루에 너무 많은 곳을 가려고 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휴식 시간을 충분히 넣으세요. 특히 시차가 있는 곳은 첫날 이틀은 가벼운 일정으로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편한 신발을 준비하시고 필요하면 지팡이나 보조기구도 챙겨가세요. 요즘은 여행용 접이식 의자도 있어서 언제든지 앉아서 쉴 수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필요한 건 다 준비해서 가세요. 그리고 목적지 선택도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의료시설이 잘 되어 있고 한국인이 많이 가는 곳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일본이나 대만, 싱가포르 같은 곳들이 그런 면에서 좋죠. 거리도 가깝고 의료 수준도 높고 한국어 서비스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어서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건강하지 않다고 해서 여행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다만 조금 더 신중하게 준비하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여행을 계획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큰 걱정거리인 경제적 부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해외여행하면 목돈이 나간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럭셔리한 여행을 하면 그렇겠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현명하게 계획하면 생각보다 적은 비용으로도 충분히 좋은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여행 시기를 잘 선택하세요. 성수기를 피하고 비수기에 가면 항공료와 숙박비를 절반 가까이 절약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유럽은 십일월부터 삼월까지가 비수기인데 이때 가면 여름 성수기 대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저렴해져요. 둘째로 패키지 여행과 자유여행을 잘 비교해 보세요. 패키지가 항상 비싼 건 아니에요. 특히 항공료와 숙박비가 포함된 기본 패키지를 이용하고 현지에서는 자유롭게 다니는 반자유여행 상품들이 경제적이면서도 편리해요. 셋째로 숙박비를 절약하는 방법이 있어요. 호텔 대신 게스트하우스나 펜션을 이용하거나 에어비앤비 같은 숙박 공유 서비스를 이용하면 많이 절약할 수 있어요. 특히 부엌이 있는 곳을 선택하면 간단한 식사도 해결할 수 있어서 식비도 아낄 수 있고요. 실제로 육십이 세 이씨 부부는 작년에 체코 여행을 다녀오셨는데 비수기에 가서 항공료는 육십만 원, 현지에서 게스트하우스 이용해서 하루 숙박비가 삼만 원 정도였다고 해요.
전체 여행 비용이 일 인당 백오십만 원 정도로 생각보다 저렴하게 다녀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넷째로 식비 절약법도 있어요. 현지 마트에서 간단한 재료 사서 만들어 먹거나 로컬 맛집을 찾아가면 관광지 식당보다 훨씬 저렴하고 맛도 좋아요. 여행 앱이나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곳들을 미리 찾아보세요. 다섯째로 환율을 잘 활용하세요. 환율이 좋을 때 미리 환전해 두거나 해외에서 쓸 수 있는 체크카드를 준비하면 환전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어요. 잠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여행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자신의 경제 상황에 맞는 여행을 계획하시면 됩니다. 비싼 여행이 좋은 여행은 아니에요. 자신이 즐거우면 그게 최고의 여행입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육십사 세 장씨는 처음에는 비용 때문에 여행을 포기하려고 하셨대요. 그런데 비수기 패키지 상품을 찾아보니 생각보다 저렴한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결국 남편과 함께 베트남 다낭을 사박 오일로 다녀오셨는데 항공료와 호텔비 포함해서 일 인당 구십만 원 정도였다고 해요. 현지 식비와 관광비까지 합쳐도 백삼십만 원 정도로 해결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걱정거리인 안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해외여행에서 안전은 정말 중요한 문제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미리 준비하고 주의사항만 잘 지키면 충분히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어요. 첫째로 목적지 선택이 중요합니다. 처음 해외여행을 가신다면 치안이 좋고 한국인이 많이 가는 곳을 선택하세요. 일본, 싱가포르, 대만, 태국, 베트남 이런 곳들이 좋죠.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서 여행경보 단계도 꼭 확인해 보세요. 둘째로 여행자 보험은 필수입니다. 의료비 보장뿐만 아니라 여행 중 사고나 도난에 대한 보장도 받을 수 있어요. 보험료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안전을 위한 필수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셋째로 응급 상황에 대비한 준비를 하세요. 한국 영사관 연락처, 현지 응급전화번호, 여행자 보험사 연락처 등을 휴대폰에 저장해 두세요. 그리고 기본적인 영어 회화나 현지 언어 몇 마디는 익혀두시면 도움이 돼요. 실제로 칠십 세 박씨께서 작년에 일본 여행 중에 길을 잃으셨대요. 그런데 미리 준비해 두신 번역 앱으로 일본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무사히 호텔로 돌아오셨다고 해요. 미리 준비해둔 덕분에 큰 문제 없이 해결하셨던 거죠. 넷째로 소지품 관리에 신경 쓰세요. 여권이나 현금, 카드 같은 중요한 건 몸에 밀착해서 보관하시고 가방은 항상 앞쪽에 매세요. 그리고 여권 사본이나 카드 번호 등은 따로 보관해 두시는 게 좋아요. 다섯째로 혼자 다니지 마세요. 특히 밤늦게나 인적이 드문 곳은 피하시고 현지 투어에 참여하거나 다른 여행객들과 함께 다니세요. 관광지에서도 너무 멀리 벗어나지 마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나친 걱정보다는 적절한 준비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안전사고의 대부분은 부주의나 준비 부족 때문에 일어나거든요. 지금부터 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문제인 기술적 어려움에 대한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여행은 정말 많은 부분이 디지털화되어 있어요. 항공편 예약부터 체크인, 숙소 예약, 현지 교통편 이용까지 모든 게 앱이나 인터넷으로 이루어지죠. 하지만 이것 때문에 여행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첫째로 여행사를 적극 활용하세요. 온라인 예약이 어려우시면 여행사에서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중장년층을 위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행사들도 많이 생겼어요. 조금 수수료를 지불하더라도 편리함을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어요. 둘째로 기본적인 여행 앱들은 미리 연습해 보세요. 구글 번역기, 구글 맵, 카카오맵 같은 기본 앱들만 사용할 줄 알아도 해외여행이 훨씬 편해져요. 집에서 미리 다운로드하고 사용법을 익혀보세요. 셋째로 자녀분들이나 주변의 젊은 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여행 전에 필요한 앱들을 휴대폰에 깔아달라고 부탁하시고 기본 사용법을 배워보세요. 젊은 분들은 이런 것들을 금방 해결해 주실 거예요. 실제로 육십팔 세 조씨께서는 딸에게 도움을 받아서 필요한 앱들을 미리 설치하고 사용법을 배우셨대요. 처음엔 어려워하셨지만 막상 여행지에서 써보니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넷째로 오프라인 대안을 준비하세요. 중요한 정보들은 종이에 인쇄해서 가져가시거나 휴대폰 메모장에 저장해 두세요. 항공편 정보, 숙소 주소, 현지 연락처 같은 것들 말이에요. 다섯째로 현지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공항이나 호텔 직원들은 이런 일에 익숙하니까 친절하게 도와줄 거예요. 미리 준비한 번역 앱으로 간단한 의사소통은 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다섯 번째 문제인 동행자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갈 사람이 없다는 게 많은 분들의 고민이시죠? 배우자와 함께 가고 싶지만 건강상 어렵거나 친구들도 각자 사정이 있고 그렇다고 혼자 가기는 부담스럽고요. 첫째로 중장년층 전용 여행 상품을 이용해 보세요. 요즘은 오십 대 이상만 참여할 수 있는 여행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비슷한 연령대끼리 가니까 대화도 잘 통하고 여행 속도도 맞아요. 혼자 신청해도 다른 참가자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아요. 둘째로 여행 동호회나 모임을 찾아보세요. 지역 문화센터나 구청에서 운영하는 여행 동호회, 온라인 카페의 여행 모임 등에 참여해 보시면 좋은 동행자를 만날 수 있어요. 먼저 국내 여행으로 서로를 알아가고 그 다음에 해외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셋째로 여행사의 동행자 매칭 서비스를 이용해 보세요.
일부 여행사에서는 혼자 여행을 신청한 사람들끼리 연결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해요. 사전에 간단한 면담을 통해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매칭시켜주죠. 넷째로 가족여행을 제안해 보세요. 성인이 된 자녀들이나 형제 자매들과 함께 가족여행을 계획해 보는 것도 좋아요. 비용을 나눠서 부담할 수도 있고 안전면에서도 안심이 되고요. 실제로 육십육 세 한씨께서는 작년에 아들 가족과 함께 괌으로 삼 세대 여행을 다녀오셨대요. 손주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 더욱 의미 있었고 젊은 아들 부부가 있으니까 모든 면에서 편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섯째로 혼자 여행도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부담스럽겠지만 패키지 여행이라면 가이드와 다른 여행객들이 함께 하니까 완전히 혼자인 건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다는 분들도 많아요. 잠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동행자가 없다고 해서 여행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은 혼자 여행하는 중장년층을 위한 서비스들이 정말 많아졌거든요. 절반 지났는데 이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문제점들과 해결책들을 알아봤는데 이제는 실제로 성공적인 해외여행을 위한 구체적인 실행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행 계획 세우는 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막연하게 어디 가고 싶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보세요. 첫 단계는 여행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휴양이 목적인지, 문화체험이 목적인지, 쇼핑이 목적인지, 음식이 목적인지 생각해 보세요. 목적이 정해지면 목적지 선택이 훨씬 쉬워져요. 두 번째 단계는 예산을 정하는 것입니다. 전체 예산을 정하고 항공료, 숙박비, 식비, 관광비, 쇼핑비로 나누어서 계획하세요. 예상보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여유 있게 잡아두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단계는 일정을 짜는 것입니다. 너무 빡빡하게 짜지 마시고 하루에 두세 군데 정도만 가는 것으로 계획하세요. 중간중간 휴식 시간도 충분히 넣고요. 실제로 여행을 성공적으로 다녀오신 육십일 세 송씨의 경우를 보면 작년 가을에 부인과 함께 일본 교토로 사 박 오 일 여행을 다녀오셨는데요. 여행 목적을 문화체험과 단풍 구경으로 정하시고 하루에 한두 군데 템플만 보는 것으로 일정을 잡으셨대요. 덕분에 여유롭게 즐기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번째 단계는 필요한 준비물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여권 유효기간, 비자 필요 여부, 예방접종, 여행자 보험, 환전, 로밍 등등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나씩 확인해 보세요. 다섯 번째 단계는 현지 정보를 미리 조사하는 것입니다. 날씨, 교통편, 팁 문화, 주의사항 등을 미리 알아두시면 현지에서 당황하지 않아요. 이제 짐 싸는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장년층 여행에서 짐은 정말 중요해요. 첫째로 짐은 최대한 가볍게 싸세요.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다니는 것 자체가 체력 소모가 크거든요. 꼭 필요한 것만 가져가시고 현지에서 살 수 있는 건 현지에서 사세요. 둘째로 약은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평소 복용하시던 약은 여행 기간보다 일주일 정도 더 가져가시고 간단한 상비약도 챙겨가세요. 소화제, 두통약, 밴드 등등 말이에요. 셋째로 편한 옷과 신발을 준비하세요. 멋부리려고 불편한 옷 가져가지 마시고 편하고 활동하기 좋은 옷들로 준비하세요. 특히 신발은 오래 걸어도 발이 아프지 않는 걸로 신경하세요. 넷째로 필수품들은 여분을 준비하세요. 안경이나 렌즈, 충전기, 어댑터 같은 것들은 여분을 준비해 가시면 분실했을 때 당황하지 않아요. 다섯째로 중요한 서류들은 따로 보관하세요. 여권, 항공권, 보험증서 등은 원본과 사본을 따로 보관하시고 휴대폰에도 사진을 찍어 저장해 두세요. 현지에서의 안전한 행동 요령도 중요합니다. 첫째로 항상 일정을 누군가에게 알려두세요. 한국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매일 연락하시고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세요. 카카오톡으로 사진 한 장씩만 보내도 안심이 되거든요. 둘째로 현금과 카드를 분산해서 보관하세요. 모든 돈을 한 곳에 두지 마시고 여러 곳에 나누어 보관하세요. 혹시 도난당해도 전부 잃지는 않아요. 셋째로 관광지에서는 호객행위에 주의하세요. 길에서 말을 걸어와서 뭔가 권하는 사람들은 일단 의심해 보시고 필요 없다고 명확하게 거절하세요. 특히 마사지나 쇼핑몰, 보석가게 같은 곳으로 데려가려는 사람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넷째로 음식을 드실 때도 주의하세요. 처음 가는 나라라면 첫 이틀은 익숙한 음식 위주로 드시고 점차 현지 음식에 도전해 보세요. 특히 생수는 꼭 사 드시고 얼음이나 생야채는 피하시는 게 안전해요. 다섯째로 응급 상황에 대비하세요. 여행자 보험 연락처, 한국 영사관 연락처, 현지 응급전화번호를 휴대폰에 저장해 두시고 간단한 영어 응급 표현들도 메모해 두세요. 이제 현지에서 즐겁게 여행하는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 현지 문화를 존중하세요. 각 나라마다 예의나 관습이 다르니까 미리 조사해 보시고 현지인들의 방식을 따라해 보세요. 그럼 더 친근하게 대해주시고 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어요. 둘째로 사진 찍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기념사진도 많이 찍고 현지 음식이나 풍경도 많이 찍어 두세요. 나중에 집에서 보면서 추억을 되새길 수 있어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셋째로 현지인들과 소통해 보세요.
간단한 인사말이라도 현지 언어로 해보시면 현지인들이 정말 좋아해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도만 현지 말로 할 줄 알아도 달라져요. 실제로 육십구 세 임씨께서 작년에 태국 여행 갔을 때 간단한 태국어 인사말을 배워서 갔는데요. 현지인들이 정말 좋아하면서 더 친절하게 대해줬다고 해요. 덕분에 맛있는 로컬 음식점도 추천받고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넷째로 쇼핑할 때는 신중하게 하세요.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정말 필요한 것만 사세요. 특히 비싼 물건은 여러 곳에서 가격을 비교해 보시고 면세점이나 공항에서도 파는지 확인해 보세요. 다섯째로 여행 일기를 써보세요. 매일 어디 갔는지, 뭘 먹었는지, 어떤 느낌이었는지 간단하게라도 기록해 두세요. 스마트폰 메모장에라도 좋으니까요. 나중에 보면 정말 좋은 추억이 돼요. 이제 여행에서 돌아온 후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행이 끝나고 나서도 중요한 일들이 있어요. 첫째로 여행 경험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세요. 가족, 친구들에게 여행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사진도 보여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해외여행에 대한 용기를 줄 수 있어요. 둘째로 여행에서 배운 것들을 정리해 보세요. 어떤 게 좋았는지, 다음에는 뭘 더 준비해야 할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경험들이 다음 여행을 더 성공적으로 만들어줘요. 셋째로 다음 여행을 계획해 보세요. 첫 해외여행이 성공적이었다면 다음 여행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을 거예요. 이번보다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다른 문화권으로 도전해 보세요. 넷째로 여행에서 만난 사람들과 연락을 유지해 보세요. 함께 갔던 여행 동행자들이나 현지에서 만난 한국 분들과 계속 연락하면서 여행 정보를 나누는 것도 좋아요. 다섯째로 건강관리를 계속하세요. 여행을 즐겁게 다녀오셨다면 앞으로도 계속 여행을 다닐 수 있도록 건강을 잘 챙기세요. 여행이 건강관리의 동기가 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 정리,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주요 걱정거리들, 건강 문제, 경제적 부담, 안전 우려, 기술적 어려움, 동행자 문제. 이 모든 것들이 해결 불가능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아셨을 거예요. 첫째로 건강 걱정은 충분한 사전 준비와 무리하지 않는 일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행 전 건강검진, 여행자 보험 가입, 편안한 신발과 의료용품 준비, 이런 것들만 잘 챙겨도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어요. 둘째로 경제적 부담은 현명한 계획으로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비수기 여행, 패키지 상품 활용, 숙박비 절약, 현지 맛집 이용 등으로 생각보다 저렴하게 여행할 수 있어요. 셋째로 안전 문제는 적절한 목적지 선택과 기본적인 주의사항만 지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이 많이 가는 안전한 나라부터 시작해서 점차 경험을 쌓아가시면 돼요. 넷째로 기술적 어려움은 주변의 도움과 기본적인 준비만 있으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행사 도움받기, 기본 앱 사용법 익히기, 오프라인 대안 준비하기 등이 해결책이에요. 다섯째로 동행자 문제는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 전용 여행 상품, 동호회 참여, 가족여행 제안, 심지어 혼자 여행도 충분히 가능해요. 특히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여행을 포기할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시간적 여유가 생긴 지금이 여행하기에는 더 좋은 때일 수도 있어요. 다만 젊을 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되는 거죠. 현명한 준비와 계획, 그리고 적절한 도움받기. 이 세 가지만 잘하시면 안전하고 즐거운 해외여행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완벽한 준비보다는 용기 있는 첫 발걸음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 못 가게 돼요. 적당한 준비와 함께 용기를 내서 첫 해외여행을 떠나보세요. 처음에는 가까운 나라, 짧은 기간으로 시작하시고 점차 범위를 넓혀가시면 됩니다. 일본 이 박 삼 일부터 시작해서 동남아 사 박 오 일, 그 다음에는 유럽 일주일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선물해 주세요. 육십 대의 해외여행은 분명히 젊을 때와는 다른 깊이와 여유로움을 가져다 줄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해외여행에 대한 용기가 생기셨다면 지금 당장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해 보세요. 가고 싶은 나라를 정하고 여행사에 문의해 보거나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아보세요. 여러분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해외여행 하시길 바라며 오늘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